기도하겠습니다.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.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며 이 시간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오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우리 찬송가 백이십삼 장입니다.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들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주 주나신 소식 들었네. 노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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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나 징조 보였네.
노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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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그 암별이 해들에 향하여 바로 하더니 아기 예수 누구신지 그 위에 보자 멈췄네. 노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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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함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들었네. 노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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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아멘. 백십오 장입니다. 찬송가 백십오 장입니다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. 우리 박수 치면서 하겠습니다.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화답하여라, 다 화답하여라, 다 화, 다 화답하여라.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, 다 구원하시네, 다 구원 구원하시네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 경
온 세상 죄를 사하려.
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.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, 다 구원하시네, 다 구원 구원하시네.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하여라, 다 경배 경배하여라. 아멘.
백이십이 장입니다. 찬송가 백이십이 장입니다.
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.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, 엎드려 절하세, 엎드려 절하세. 구주 나셨네. 저 저녁 감사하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 땅 위어라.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. 엎드려 절하세. 엎드려 절하세. 구주 나셨네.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한 때에 잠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. 엎드려 절하세. 엎드려 절하세. 구주 나셨네. 여호와의 말씀 육신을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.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. 엎드려 절하세. 엎드려 절하세. 구주 나셨네. 아멘.
육백이십 장입니다.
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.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. 이 믿음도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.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. 이 믿음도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. 주.